보세요. 완전 똑바로 가잖아요.
좋아요.
공 맞는 게 틀리죠? 여러분 봤을 때. 그러니까 별거 아니야. 프로들의 역할은 이런 잘못된 거를 인지시켜주고 어떻게 연습하는지 알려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원래 사장님 구력
저 35년.
35년 되시고 비거리 원래 몇 나가세요?
처음에 한 230, 40은 나갔었는데 지금은 180에서 200 정도 나가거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쳐보세요. 잘 치는데요?
생각보다 거리가 안 나요.
오. 일단 사장님 거리 내려고 사장님 스윙 어떻게 하세요? 저한테 한번 설명 한번 해보세요. 사장님의 스윙을. 네.
사실은 거리 내려고 노력을 안 했고 하도 내기 골프 치니까 방향성 위주로만 쳤어요.
네. 네네.
그래서 거의 저는 오비는 안 나요.
네네.
근데 치다 보니까 요새는 또래들보다 아니면 나이 드신 분보다 적게 나가면 스트레스 은근 남자들은 또 자존심 상해서 한 200은 보내야겠다.
그렇죠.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내기샷 하다 보니까 스윙이 되게 작아졌던 거예요.
네, 왜 이걸 왜 물어보냐면, 이제 구력하고 이게 되게 중요해요. 레슨을 할 때. 제가 봤을 때 35년 정도 되셨으면 공을 맞히는 데에는 문제가 없어요. 공을 맞히는 레슨보다는 되게 간단해요. 뭐 어드레스 이런 거 바꾸면 사장님 힘 못 쓰니까 백스윙 들었다가 그냥 천천히 와서 반듯하게 맞춰보세요. 헤드페이스 완전 정확하게 돼 있죠. 그쵸? 자, 들어서 천천히 와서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딱 들었죠? 그래 놓고 약간 이게 똥 쳐보세요. 몸이 약간 저는 약간 반듯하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들어서 그대로 반듯하게. 요거 한 번만 해보세요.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백스윙 천천히. 수도. 그치. 일단. 그치. 자, 가만히 있어. 여기 있잖아.
음,
그럼 이 정타 하겠어요? 안 나지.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거 하나를 봐봐. 일단 거리를 내는데 가장 핵심 포인트는 드라이버 정타를 가운데다 빵 맞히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너무 천천히 해도 이게 안 나오잖아.
음,
사장님의 습관이 보시면 다 여기 끝에 맞아 있네.
음,
저희가 거리를 늘려드릴 수 있는 거는 스윙이나 스윙 궤도를 교정을 통해서 헤드의 가운데를 맞춰드리게 하는 레슨이에요. 그러면 이런 동작을 통해서 잘 보세요. 자, 들었다 내려보세요. 딱 똑같이. 똑같이 내려보세요. 자, 치지 말고 수덕 가만히 있어 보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깨가 덮여 있습니다. 이렇게 덮여 있어요. 그렇지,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사장님은 구력이 많이 되셨으니까 많이 아실 거야. 그리고 여기 있잖아. 계속 이렇게 맞아야지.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요 어깨만 잡고 두 번만 하고 가운데 잡고, 자, 한번 수덕. 그렇지. 어깨 좀 덜 나왔네요. 요거 좀 앞으로 와요. 좀 앞으로 와. 그렇지. 그럼 사장님이 좀 너무 멀어. 그렇지. 어드레스. 별거 안 고쳐졌어요. 지금 됐다. 지금 같은 느낌 한 번만 더 할게요. 수덕. 진짜 별거 안 했잖아요. 이는 힘껏 빵 때리세요. 가운데 맞히고 어깨 안 나오고 딱 그 두 개만 할 거예요. 그래서 괜찮아요.
저는 되게 가까이 느껴져서 그냥
가까이 느껴져야지 돼요.
아,
사장님은. 그러지 않으면 거리 못 늘려요.
알겠습니다.
이거 제가 설명드릴게요. 가까이 느끼셔야 돼요. 네. 어깨 닿지 말고 괜찮아요. 되게 희한하게 구질이 바뀌었죠. 드로우성으로. 왜 사장님이 가까이 와야 되는지 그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를 사장님이 아까 내렸을 때 어떻게 됐어요?
끝에 맞았죠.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사장님은 멀리 쓴단 말이에요.
여기 맞았죠.
요거랑 가까이 쓰고 가운데 맞췄더니 드로우로 바뀌었죠.
예.
왜 바뀌었을까? 그냥 드로우가 멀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멀리 가죠.
아,
근데 왜 사장님은 여태까지 드로우를 못 쳤을 거예요? 되게 단순하게 설명드릴게요. 제가 사장님 여기다 때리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궤도라고 해요. 제가 여기를 때릴 거야. 그래서 사장님은 여기 있는 거예요.
음,
때리면서 가면 이렇게 때리는 거야. 내 최대 아크가 왔을 때 정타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최대 아크가 어디서 나야 되냐면 공이 맞고 여기 조금 앞에 한 15cm 앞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요렇게 원이 그려지잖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최대 아크가 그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될까요? 안으로 들어오잖아. 그럼 깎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사장님은 더 멀리 쓴 거야. 그러니까 가까이 쓰니까 일단 드로우성으로 나오고 거기서 맞춰주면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맞히는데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맞은 다음에 얘가 이만큼 나간 다음에 일로 들어와야 돼. 되게 단순한 거죠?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다시 놓고, 그렇지. 아니 너무 죽이지 마세요 사장님. 들어. 가운데 놨으면 좋겠는데 저는.
여기에요?
여기다가 놓는 거 진짜 안 좋아요. 이거 논란이 될 수 있는데 이 유튜브 있어요. 이렇게 들었을 때 가운데요. 이거 망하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좋아요. 못 쳐도 돼. 예, 어깨만 딱 해서. 봐봐.
됐잖아요. 구질도 바뀌고 공발이 달라졌잖아. 사장님 일단은 되게 단순한 거예요. 스윙 별로 아무것도 안 바꿨잖아. 그냥 여기다 놓고 치는 거야. 그러면 내가 맞히기 위해서 어떻게? 더 뻗어야 돼. 그렇지. 그래 맞히면 그 다음부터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내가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들어서 이렇게 와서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아크를 그릴 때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구질이 완전히 바뀌었죠? 오른발 발바닥을 떼지 않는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사장님 이렇게 멀리 섰잖아.
네.
그러니까 사장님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간 거야.
아,
그러면 이렇게 맞으면 어떻게 돼요? 힘을 쓸 수가 없지. 사장님이 갖고 있는 100% 힘을. 그러니까 이거 붙여놓고 치어서 일단 뿌린다고 해도 원래 거리보다 많이 나을 거예요. 사장님. 오른발 딱 붙여놓고 이는 이거 휘두르세요. 사장님 느낌이 이렇게 치는 것 같을 거야. 더 가까이 놓고 오른발 뛰지 말고 사장님 구력이 35년이잖아요. 구력을 믿으세요. 그냥 공 무조건 맞아. 그냥 이는 이거 휘둘러. 오른발 뛰지 말고. 보세요.
어,
완전 똑바로 가잖아요.
좋아요.
공 맞는 게 틀리죠. 여러분 봤을 때. 그러니까 별거 아니야. 저희의 프로들의 역할은 이런 잘못된 거를 인지시켜주고 어떻게 연습하는지 알려주는 거예요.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치면 자신감이 생겨요. 휘둘를 수 있는. 오른발 뛰지 말고 있는 힘껏 팔로 빵 치세요. 만족하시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보셨죠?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인을 정확하게 찾고 그거에 맞춰서 간단하게 폼이 막 그렇게 막 바뀌진 않지만 공을 휘두르는 느낌이나 뭔가 내가 몸의 중심을 잡는 이 역할이 되게 좋아지죠.